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아, 뽑기샵에서 황금탑을 발견했어요. 황금탑.
네, 저희가 만들어 놓은 탑은 아니고 맞는데 탑이 이렇게 딱 출구 높이 딱 일자로 딱 돼 있더라고요, 거의.
<laughs> 야, 이 네, 안에는 이제 랜덤 열쇠긴 한데 뭐 열쇠 상품은 아, 그런 아 그냥 열쇠구나.
아니, 랜덤은 아니야. 그냥 열쇠예요. 네.
번호가 다 적혀있네요. 일 번, 뭐 육 번, 사, 구 번, 사 번, 이것도 십삼 번.
뭐 사 번, 구 번, 뭐 칠 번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-, 아마 여기 위에 있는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여기 있는 게 있는데 저 사 번이 버즈 그 라이브인 것 같더라고요.
음, 양 요 옆에 있는 거. 네, 일단 저거는 도전할지 모르겠는데, 자, 요거 일단 탑만 좀 보완해주면서 한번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일단 제가 봤을 때 옆탑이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요, 요 옆에 있는 꿀망 위에 하나가 딱 올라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올라! 오! 됐어.
오.
옆탑 완성.
근데 이게 탑을 이제 누가 만들어 놓으신 건지 이제 사장님이 해놓으신 건지 몰라가지고, 어.
그거, 그거는 모르죠. 아, 근데 이거를 좀, 아,
황금탑 낚시일 수도 있어.
요거 좀 눕혀줘야 되는데. 아, 아이고. 일단 앞으로 왔어요.
아이고, 그냥, 그냥 그렇게 가져가지. 아니면
아, 그냥 가져가? 아니, 여기 이제 요 라인으로 가져가려고. 가져가면. 투터치 해볼게요. 이거 꿀망이 걸릴 수 있으니까. 이런.
지게발이 상당히 예쁘게 들어가요. 어?
어, 뭐야?
뭐야?
갑자기 뒤로 갔어요. 컷인.
<laughs>
자, 오케이. 구멍이 걸렸고.
어, 일단
아! 아니, 어, 또 이거 뒤로 가는 기계.
아, 기계가 좀 이상하네요.
어, 야가 좀 문제가 있긴 한데. 아니, 얘를 좀.
아니, 뭐야?
아니, 무슨 이런 세팅이 다 있냐?
잡지를 못하게 돼 있네. 잡았다, 드디어 한번.
아, 드디어 잡았다.
한번 잡았을 때. 아이고, 하필 또 반대로 돼 있네요.
어, 아니, 좀 위로 누워야 뭘 될 텐데, 이게. 그쵸?
저 앞쪽을 잡아.
꿀망 여기 이렇게 잡아야 되나?
어, 그래야 될 것 같은데?
야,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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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아우!
아!
아니!
뭐야, 만원 벌써 끝났어.
아니! 안 잡혀, 이거. 자, 다시.
이거 뭐, 몇 번이야?
뭐 십삼 번 이상한 상품인데? 상품도?
이상한, 뭐, 뭐, 뭐야. 무릎 보호장치? <laughs>
잡히질 않는데?
좀 더 앞, 앞, 좀 앞, 앞으로 가서 잡자.
좀 더 앞에서? 아, 알았어.
아니면 사 번 해도 되고, 뭐.
야, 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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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드디어 꼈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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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와, 뭐지?
어어어? 야.
탑이 이렇게 쌓여져 있는 이유가 있는 건가?
이유가 있네. 열쇠를 안 잡, 열쇠 안 잡히는구나.
얘, 얘부터 다 뽑을 때 오래 걸리라고.
어. 올라가.
아이고. 그냥 사 번을 갖고, 아이.
근데 얘 하고 사 번 하는 게 낫지 않을까, 그래도? 아, 제발. 아, 와.
와, 이거 엄청 안 걸린다.
어.
네, 비싼 발목, 아, 무릎 보호장치인가봐요.
아씨.
다시. 아니, 아, 이쪽에서 잡으면 안 되지. 됐다.
드디어 한 번.
어, 어.
와, 이거 너무 못 잡는데?
이거 좀 선 많이 넘죠? 이런 세팅.
거의 이만, 이만 원 동안
아,
그냥 다른 거 하자. 더 뒤에 갖고 와서.
아, 이거 어떻게 가져와 근데 이거를? 요 라인으로 가는데? 될라나 이거? 여기 너무 높아서.
와, 저 사 번 돌
자, 여러분들 저희가 대신 체험해 드리겠습니다. 왜 탑을 만들어 놨는지.
네.
이거 뭐
아니, 아니, 이거 앞에 있는 것부터 해요, 그냥.
그냥 이거부터 해?
어.
요거는 한번 걸리면 갈 것 같긴 해 근데.
근데 그 한 번이 너무 안 잡히니까.
음, 앞을 잡아야 될 텐데 말이죠.
와, 각도는 바꿨는데 결국 또 잡기 힘든 각도네.
아니, 앞으로 돌질 않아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, 드디어.
와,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잡잖아? 이거 들고 가다가 바로 옆으로 뒤집, 뒤집어진다.
바로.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.
오케이.
꼈나?
이건 제대로 좀 잡았다 그래도. 아, 이건 어, 와!
어? 와우. 이 열쇠 많이 이제 투자하라는 <laughs> 느낌인 것 같다, 뭔가 왠지.
야, 이건 너무 에반데 세팅이. 다시 잡아볼게요 그냥 옆탑 없이.
네.
옆탑 있어도 뭐 잡아야 옆탑이 의미가 있지. 어어.
아, 근데 계속 흘릴라 해.
야, 왜 이렇게 흘려 근데?
뭔가 우리가 리-, 리터치한 것도 아닌데 약간 리-, 리터치한 것처럼 계속 놓칠라 해.
이거 저희 리터치 한 적이 없거든요? 네.
와, 근데 열쇠 엄청 무거워 보이네요.
그러네요. 힘이 많이 부족한 건지 열쇠가 무거운 건지 모르겠지만, 음, 대부분 집어 던지네요.
십사만밖에 못 뽑을 것 같은데 느낌이.
그러니까 저거 하나 뽑으면 잘 뽑은 것도 있겠다. 아!
와.
옆탑 해야겠죠 근데?
어.
어, 안 하면 떨어질 것 같아.
안 하면 바로 떨어질걸? 바로 떨어지, 떨어지면서 뒤집힐 것 같아.
음, 그러니까. 자, 좀 투자해서 그냥 옆탑을 만들어 봅시다. 아니,
와. 우리 지금 한 삼만 원인가? 사만 원째야?
사만 원째야.
아.
한 번을 못.
앞으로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냥 이 위치에서 잡을게요. 어쨌든 근데 지금 놓는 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? 놓는 위치라서 놓치는 게 아니라
그냥 집게가 이상한 건가?
무거워, 어, 무거워서 놓치는 거야. 무거워서. 무겁고 집게가, 어, 힘이 약해서.
무거운데 힘이 약해서?
네, 놓는 위치가 아니에요 지금. 놓는 위치는 아니고. 자, 가자. 한 번만. 그렇지. 아!
다시.
아이고.
아니, 멘탈 잡아야 돼, 멘탈. 자. 아니.
하루 종일 얘만 잡다 끝나겠네.
아, 그러니까. 아니, 옆탑 안 만들면 근데 제가 봤을 때 안 나올 것 같긴 해요. 두요니 말대로. 그쵸?
어, 여탄 없으면 바로 따, 떨어질 것 같아요.
음, 옆으로 빠질 것 같아서 이거를 어떻게든 투자해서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니,
근데 너무 잡지를 못한다.
아니, 지금 이거 몇 번 잡았어요, 지금 이거를? 이거를 거의 열 몇 번을 잡는데 한 번을 못 들고 가네. 아, 그냥 하겠습니다.
그래, 그냥 하자.
아니, 이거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떨어뜨려요.
만들어 놓은 것이는, 만들어 놓은 거는 탑은 그리고.
어, 탑은 이거 만들어 놓은 게 확실하네, 이러면.
그래.
음.
누가 저 탑인데 그냥 놓고 가진 않았겠지.
어. 안 나와.
와, 넌 논누이치인데?
아, 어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 이런 뽑기도 있다는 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황금탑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.
이야, 옆탑이라도 올리자.
옆탑이라도 하나 올려보자.
뭐 약간 그 성 하나씩 쌓는 느낌으로.
어. 역시 이런.
와, 근데 아니 근데 너무 잡지를 못해가지고 뭐 눈이 쳤으면 아예 집게가 벌리는데 지금 벌리는 것도 아니야.
아, 뭐죠? 음. 아니야, 들고 올라, 그냥 살짝 들고 올라가다 놓치잖아요. 쿵 하자마자.
음.
여기서 그냥 바로 놓치거든요. 딱 이렇게.
음.
여러분, 이게 황금탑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. 저희처럼 낚이지 마시라고 저희가 몸소 <laughs> 체험해드리겠습니다.
와. 아우, 너무 빨리 그만하고 싶네요, 이거.
아, 이건 진짜 좀 심하긴 하다. 근데 여기는.
아, 그냥 얘 껴서라도 뽑는 걸로 하자.
어우. 어, 얘 한번, 한번 껴볼게. 마지막으로.
그래.
아니요, 여섯 번 남았는데.
근데 여기도 놓, 놓치던데.
하나, 오케이.
그래.
잘하면 모르겠다, 이거는.
집게 아니 어깨 위에 아 그 동그라미에 껴버려.
요런, 요런, 요런 느낌.
그래.
어때요?
아, 이게 옆, 옆탑이 없으니까 또 바로 떨어질 것 같다.
어. 자, 좋아요. 집게발 하나 들어갔고.
그래, 그냥 고니가 껴서 운으로, 운으로 뽑겠습니다. 운으로.
으아, 예, 그렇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, 아.
음, 저게 탑이 좀 높, 높은 건가?
아니야, 탑은 맞는데, 어, 어, 뭐 어쩔 수 없지, 뭐, 이건.
하긴 잡을 데가 저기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어, 어렵겠죠? 그래, 그렇게 그냥 끼자.
괜, 괜, 나쁘지 않죠, 이거?
껴야 돼. 와, 눈이 진짜 넓다.
에이.
저희는 오만 원 동안 무엇을 한 것일까요?
이거? 황금탑을, 그냥 황금탑 그냥 조심해야 되는 이유를 보여드린 거지.
자, 한 번 나왔으니까
아유, 포기 나네. 아!
아, 쉽게 모았어야 되는데.
아, 그러니까. 아, 방금 모였는 게 맞는데. 어, 혹시?
응, 안 돼. 자, 빨리 도망가야겠습니다, 여러분.
와. 와, 대박, 진짜.
아니, 뭔가 딱 바뀐 게 오만 원인데 요거 하나만 옮겼어, 여기까지.
어, 그렇네. 그러고 보니까.
<laughs> 어, 그게 약간 저희가 약간 지금 멘탈이 살짝 나간 것 같긴 한데.
나머지 다 그대로네. 어, 어, 아싸, 핵이득.
네.
이거는 다른 뽑기에서 저희가 뽑은 거예요.
<laughs>
역시 여러분들 황금탑을 그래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, 요거는. 그렇죠?
탑은 스스로 만들어야 되네, 역시.
그렇습니다. 자기의 탑은 스스로 만들자라는 교훈과 함께 오늘 뽑기는 저희는 이만 빠르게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